마더텅 육십사 쪽 이십오 번입니다. 자, A에서 A와 B 지점 디원, 디, 디원에서 디포 줬고 자극점 안 알려줬네, X로. 전체 시간을 이, 삼, 오, 칠로 바꿔요.
네.
그리고 디투에서 측정한 막전위. 자, 장소는 정해져 놓고 시간만 경과시킨 거예요.
네.
네. 그 자극점은 디원 아니면 디포. 속도는 각각 일 아니면 이. 어휴, 제대로 주지도 않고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거부터 합시다. 마이너스 팔십이 좀 그나마 조금 깔끔하죠. 삼 초니까.
네.
얘는 일단 음, 이 마이너스 육십이 어딜까?
음,
이, 아, 이게 요즘 같으면 이게 이제 이게 옛날 문제잖아요.
앞일까 뒤일까?
이천이십 년 문제인데 이 문제 여기서는 이걸 깔끔하게 안 줬었어요.
네.
숫자를. 요즘 같으면 이걸 이렇게 딱 줍니다. 이렇게 마이너스 육십 이런 식으로 영 이런 식으로 줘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은 이 문제는 조금 유추를 해야 되는데 이 마이너스 육십이 아마 여길 거예요. 그죠?
네.
그러면 일 초가 마이너스 육십이라고 가정하고 해볼게요.
네.
네. 그러면 오케이. 자, 얘와 얘는 이 초 차이 나는 점이에요.
네.
왜?
마이너스 팔십이 삼 초니까.
아, 이 초 차이 나는 점이 아니라 이 초 차이네. 그치?
네.
이 초 차이인데 이 초 차이 나는 게 삼, 오 아니면 오, 칠밖에 없네.
그쵸.
그쵸? 다 디투에서 측정한 거니까.
네.
자, 그리고 그럼 얘와 얘의 차이를 보면 얘도 이 초가 차이 나요.
예.
그럼 A하고 B가 가는데 걸린 속도가 이 초 차이 난다는 뜻이에요.
네.
그쵸?
네.
그럼 자극점에서 일 초 차이 나야 되는데? 음, 자극점이 디포면은 삼, 삼 초, 아니 사 초. 어, 딱 그거네. 이 초 차이 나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가는데 걸린 시간이 이 초 차이 난다는 뜻이에요. 뭔 뜻, 뭔 뜻이냐? 지금 여기가 사 센티미터잖아요.
네.
그럼 하나는 가는데 이 초 걸리고 하나는 사 초 걸렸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데 이 초 차이 난 겁니다.
네.
근데 둘 중에 누가 더 빨라요?
B요.
B가 더 빠르죠.
네.
그럼 이거 잘못했네.
반대.
예.
그럼 얘 속도가 얘는 일이고 얘가 이가 되는 겁니다.
네.
자, 그러면 이 마이너스 육십이라는 거는 이제 할 수 있죠. 이 점은 이 시점은 전체 시간을 모르는 거잖아. 얘는 가는데 몇 초?
네. 가는데 사 초?
그래프에서 몇 초가 만 간 거예요? 일 초?
그래프에서?
네. 마이너스 육십이니까.
응, 일 초.
전체 시간 오 초.
오 초?
얘가 오 초가 된 겁니다. 그러면 사는 칠 초.
사가 칠 초. 응. 네.
자, 그러면 이걸로 일을 알 수 있겠다. 전체 시간 모름. 가는데 몇 초? 기다리는 시간 정해져 있죠.
근데 이 원이 어디예요?
아, 여기, 여기.
그, 그 원이 디원, 디투, 디쓰리, 디포인 거예요, 그럼?
다 디투예요. 다 디투예요.
아,
모두 디투이기 때문에 얘는 기다리는 시간이 똑같은 문제예요. 그래프 시간이 바뀌는 거예요. 전체 시간이랑.
그러면 디투까지 가는데? 아니, 자극점
좀 디포잖아.
거기서 이 초 걸린 거잖아.
그래. 그리고 그래프에서 일 초 갔잖아.
네.
전체 시간 삼.
삼,
그럼 얘 자동으로 이.
칠, 이.
그러니까 이 문제는 기다리는 시간이 똑같은 문제.
어,
지점이 일정하니까.
네.
이는 삼 초 아니고요. B 속도 이 맞고요.
기역이 전체 시간이 사 초일 때
사 초일 때 에이 쓰리.
에이티쓰리면은 얼마일까?
에이 쓰리까지 몇 초 걸리게 기다린 시간
어, 삼 초,
삼 초. 그래프에서 초 마이너스 육십.
일 초.
정답 오 번.